매일 출퇴근길 타고 다니는 지하철 터널, 차들이 지나가는 길을 빠르게 가로지르게 해줄 수 있게 만들어준 도로 터널, 바닷길을 가로질러가는 해저 터널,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 물길을 만들어주는 하수 터널까지 우리 생활에는 크고 작은 다양한 터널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지하철은 최대 수심 이십 미터의 한강 밑을 지나가는 분당선의 한강하저 터널 구간, 강남과 강북을 논스톱으로 연결하여 수도권 전체의 지하철망을 연계하는 분당선의 핵심 구간으로 불리는 이 구간은 어떻게 한강물이 들어오지 않고 터널을 뚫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공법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이 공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궁금한 것이 많은 여러분을 위한 국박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이곳은 영국의 수도인 런던. 런던의 중심가에 동서를 가르며 흐르는 템즈강 밑에는 삼백칠십 미터의 길이가 되는 터널이 지나고 있는데요. 혹시 이 터널이 몇 년도에 지어졌는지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천팔백사십삼 년! 천팔백이십오 년에 공사를 시작했던 템즈 터널은 무려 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만큼 까다로운 공사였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였을까요? 바로 극도로 약한 템즈강의 지반 때문! 템즈강 밑은 터널을 뚫다가 침하가 되면 강물이 들어와 통째로 지반이 붕괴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 생각해낸 방법은 좀조개에서 힌트를 얻은 TBM 공법. 마크 브루넬이라는 건축가는 조선소에서 근무할 당시 보게 된 좀조개를 우연히 관찰하다가 영감을 얻게 되는데요. 머리 부분에 딱딱한 톱니 모양의 껍질로 앞을 뚫고 나가면서 목재 부분을 갉아서 파고 들어가면 몸에서 체액을 분비하여 체액이 굳으면서 막아둔 구멍의 변형을 막아 이동 시에 그대로 구멍의 모양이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좀조개의 특성을 보고 공학적으로 구현할 방법을 생각해냈는데요. 천팔백십팔 년 마크 브루넬은 이 기계의 이름을 쉴드라고 붙였습니다. 터널을 만드는 방법에는 흔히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발파공법, 기계 굴착공법, 그리고 개착공법. 이 세 가지 공법 중 앞에서 이야기한 공법은 바로 기계 굴착공법. 터널의 전체 단면을 한 번에 기계로 파거나 뚫는 장비를 바로 티비엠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TBM 중 대표적인 종류인 쉴드 티비엠을 살펴보면 다양한 장비들이 내부에 있는데, 예를 들어 TBM 전방에서 지반을 회전하며 굴착하고 굴착된 흙과 암석을 배출해내는 커터헤드, 굴착면을 지지하고 압력을 제어하거나 유지하는 굴착 챔버, 쉴드 티비엠을 전방으로 추진하기 위한 유압식 쉴드추진잭, 기내에 유입된 흙과 암석 등을 기외로 이동하는 배토장치 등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장비들로 구성된 티비엠이 이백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 티비엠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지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아프리카 코끼리의 키와 몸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아프리카 코끼리의 키는 평균 오에서 칠 점 오 미터, 평균 체중이 삼에서 팔 톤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큰 티비엠은? 정답은 직경 십칠 점 오 미터, 이백육십 개의 커터헤드로 이루어졌으며 길이는 구십구 미터, 무게 육천칠백 톤, 그리고 높이로 따지면 약 칠 층 규모 건물과 비슷하다는 버사. 이 어마어마한 기계로 단단한 지반을 부숴가면서 이동하여 하루에 몇 미터씩 이동할 수 있을까요? 약 십 미터씩 이동, 속력으로 따지면 한 시간당 사십일 센티미터씩 움직이는 정도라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대륙간 해저 터널을 연결하는 공사가 진행된 유라시아 해저 터널 공사에 투입된 바이지드. 직경 십삼 점 칠 미터, 길이 백이십 미터, 무게 삼천삼백 톤에 높이는 아파트 오 층 규모라고 하는데요. 바다 밑으로 백 미터 이상 내려가 하루 평균 육 점 육 미터를 굴착하여 대기압의 열한 배인 수압을 견디며 해저의 암반을 뚫는 동시에 사전에 조립된 터널 구조물을 곧바로 내벽에 끼워 원형 공간을 확보하는 아주 난이도 높은 공사라고 하는데, 이 공사를 우리나라 시공사가 직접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티비엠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이곳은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평창. 이곳의 올림픽 준비를 위해 우리나라가 열심히 만들었던 것 한 가지, 바로 고속철도! 서울 청량리역을 출발하여 서원주를 거쳐 강릉까지 한 시간 십사 분이면 닿을 수 있게 해주는 이 고속철도의 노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이 강릉 도심 구간 터널이 필요했답니다. 총 연장 길이 천백육십 미터로 고속철도 공구 가운데 최대 난공사 구간으로 불렸던 이곳을 지름 팔 점 사 미터, 길이 십 미터에 달하는 티비엠 기계를 활용해 시공을 진행하여 십 개월 만에 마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소음과 진동 발생이 낮은 데다 터널 주변 지반 구조물에 미치는 영향이 적었기 때문에 암벽이 많은 강원도 산간 지역에는 특히나 이 공법이 꼭 필요로 했다고 합니다. 저소음과 저진동은 물론 시공 속도가 빨라 공사 시간과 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되었으며, 다양한 지반 조건에 활용할 수 있어 안정성이 우수한 티비엠은 도심지 주변의 환경 피해가 적어 지하철, 고속도로, 전력구, 상하수도, 가스관로 등의 터널 공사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티비엠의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티비엠은 장비가 크기의 제약 때문에 선박을 이용하여 옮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 큰 몸체를 다 해체한 이후 선박에 실어야 하고 선박에서 내려 몸체를 조립하는 데만 대략 팔 주, 공사가 완료된 이후 다시 해체하는 데 또 사 주가 걸리는 복잡한 과정이 있다고 합니다. 티비엠의 기술 자체가 복잡하고 실제 제작을 위한 과정에는 설계를 자동화하는 시스템이 필요한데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최초로 커터헤드 배열 설계와 실제 제작을 위한 쓰리디 상세 도면 산출, 그리고 구조 안전성 해석 등의 일련의 설계 작업을 자동화한 프로그램의 국산화를 이천이십일 년에 성공하였다고 합니다. 이 설계 시스템을 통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던 커터헤드 설계가 다양한 지반의 조건을 입력하는 것만으로 적합한 커터헤드의 설계가 자동으로 이루어져 평균 일 개월 이상 소요되던 설계 기간이 삼 일 이내로 단축된다고 합니다. 티비엠의 또 다른 단점은 지반의 상태, 수압 조건 등이 당초 예상과 크게 다를 경우 현장에 투입된 티비엠의 굴착 속도가 저하되고 공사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시뮬레이터. 시뮬레이터를 통해 다양한 시공 조건에 대해 사전에 대응하는 방법들을 미리 훈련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또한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했다는 사실 아셨나요? 다양한 국산화 기술을 접목한 고속도로 시공 현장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김포파주 한강도로 터널이랍니다. 총 이천구백팔십 미터, 지름 십사 점 영일 미터의 커터헤드, 무게는 삼천백팔십사 톤의 티비엠으로 건설될 이 구간은 퇴적모래, 퇴적자갈, 풍화토 등 다양한 지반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대 수압은 오 바라고 하는데 오 바는 과연 어느 정도의 압력일까요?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물건으로 따지면 등산로나 세차장에서 먼지를 터는 에어건에서 나오는 압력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상황 등을 고려하였을 때 적합하다고 채택된 이수식 실드 티비엠은 지난 십삼 일 굴진 기념식을 마치고 공사가 진행될 예정. 티비엠은 도시 지역의 안전하고 환경의 영향도 최소화할 수 있는 친환경적 공법으로 녹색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으로 더 많은 다양한 터널들이 안전하게 우리나라의 TBM 공법으로 건설될 미래를 기대해봅니다.